안녕하세요. S급 속기사입니다. 오늘은 속기사 키보드를 구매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속기사에 관심은 있지만 비싼 비용 때문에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속기사 새 키보드를 구매하고 교육을 1년 정도 받는다면 적어도 400만원 이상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에게는 좀 많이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300만원에 달하는 키보드 가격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이나 가격을 알아보신 분들이 깜짝 놀라거나 400만원 이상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시작을 못하거나 포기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키보드 가격을 알아보고 무슨 키보드 가격이 이렇게 비싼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속기 키보드는 일반 키보드와는 달리 키보드 자체의 특허도 있고 타자를 빨리 칠 수 있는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공부를 하면서 왜 비싼 가격으로 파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저도 공부를 하면서 비싼 가격이 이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너무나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속기사 공부를 시작할 때 중고 키보드를 구매해서 먼저 공부를 시작했었습니다. 새 키보드를 바로 구매하셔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 개인적으로는 속기사 시험 자체가 어려운 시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시작하셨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당근이나 중고나라에만 봐도 중고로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고로 판매하시는 분들을 보면 비싼 비용으로 새 키보드를 구매하셨다가 저렴한 비용으로 헐값에 중고 키보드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많은 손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생각한 부분은 뭐냐 하면 중고 키보드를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2, 3개월 정도 속기 교육을 받아보시면 본인에게 적성이 맞는지, 속기사 자격증 난이도는 어느 정도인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성급하게 새 키보드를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무료로 중고 키보드를 대여받아서 본인에게 적성은 맞는지, 속기사 자격증 시험 이 정도면 나도 충분히 해볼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새 키보드를 결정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해제 속기사님이 1월 24일 오후 7시에 웨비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웨비나에서 할 주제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무료 수준으로 속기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1년 안에 속기사 자격증 취득 방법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현재 속기 수업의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주제는 속기 전망에 대해 이야기를 웨비나에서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웨비나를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줌 스터디 1개월권을 무료로 드릴 예정입니다. 줌 스터디가 뭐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독서실 같이 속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줌에 들어와서 같이 독서실에서 공부하듯이 공부하는 스터디입니다. 그래서 웨비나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1개월권을 무료로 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속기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현재 속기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참석하시면 좋은 공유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